올해는 서울 곳곳에서 오랫동안 진행되던 공사가 마무리되고 새로운 길들이 열릴 예정입니다. 어떤 도로들이 개통을 앞두고 있는지 정선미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
우선 스물아홉 번째 한강다리가 될 월드컵 대교가 다가오는 팔월 본선 개통식을 합니다. 제 뒤로 보이는 다리가 월드컵 대교입니다. 마포구 상암동과 영등포구 양평동을 잇는 다리인데 공사 시작 십일 년 만에 드디어 올해 본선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월드컵 대교가 개통되면 내부 순환로, 올림픽대로, 노들로 등과 이어지고 함께 개통되는 서부간선도로 지하도로와도 바로 연결됩니다. 서울시 간선도로 중 가장 많이 밀리는 서부간선도로의 지하화 공사도 팔월에 함께 끝납니다. 땅속으로 뚫리는 대심도 터널 중 국내 최대 길이인 서부간선도로 지하터널은 성산대교 남단부터 금천교 사이 십 킬로미터 구간에 왕복 사 차로로 준공됩니다. 최대 지하 약 팔십 미터의 대심도 터널이 뚫리게 되면 평균 십이만 대에 달하는 교통정체의 대명사와도 같았던 서부간선도로의 교통량 절반이 지하로 분산될지 주목됩니다. 개통 이후 기존 도로는 신호등을 설치하는 일반 도로로 전환됩니다. 안양교는 이르면 시월에 더 넓어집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에 시작된 남부순환로 광복교에서 안양교 구간 도로 확장 공사가 마무리되면 기존 사 차로가 육 차로로 넓어져 병목 현상으로 오는 정체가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양천구 신월동과 영등포구 여의도를 잇는 서울 제물포 터널은 다가오는 사월에 개통을 앞두고 있는데 서울시는 경인고속도로 신월나들목과 여의대로가 터널로 연결되면 지상과 지하로 교통량이 분산돼 출퇴근 통행 시간이 이십 분가량 단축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티비에스 정선미입니다.